자, 커트 하시고 제가 드라이브 하나 걸어드릴 거예요. 그러면 블로킹하고 여기를 드리면 일로 드라이브 거세요. 커트, 아니요, 커트, 블로킹, 돌아서 드라이브. 자, 커트. 자, 블로킹, 돌아서 드라이브. 커트. 자, 블로킹, 돌아서. 자, 지금도 드라이브가, 쇼트가 어때요? 딱 세죠, 그죠? 자, 부드럽게. 자, 어이, 여기, 그렇지. 받을 준비 하셔야 돼요. 받을 준비. 자, 자, 그렇지. 그래서 잘 몰아주고, 그럼 상대방은 여기를 줄 확률이 높겠죠. 약간 패턴이에요, 패턴. 자, 자, 보고, 이런 거. 지금 보세요. 그죠? 자, 자, 여기, 하나, 둘, 걸어주고, 좋았어. 자, 샤, 나이스, 나이스. 준비. 자, 여기, 하나, 둘, 보고, 으쌰. 자, 으쌰, 여기. 자, 보세요, 보셔야죠, 보셔야죠. 자, 이런 거. 그렇지. 툭, 보고, 보고. 자, 어이, 하나, 둘, 툭. 자, 어이, 어이. 자, 여기, 하나, 둘, 보고. 자, 여기 회전 더 많았죠? 더 많았으니까. 더 많았어. 그렇지. 많으면 많은 대로 더 기다리다 타이밍 잡아주면 되는 거야. 자, 자, 어이, 엄청 많았죠. 그죠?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회전을 느껴봐야 돼요. 아, 어느, 어느 정도에서 내가 어느 타이밍에 어느 정도 강도로 눌러주면 되는구나. 자, 자, 여기, 하나, 둘, 자. 자, 어이, 하나, 둘, 하나, 있어. 자, 어이. 보고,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런 거. 대부분 이른볼이에요. 이른볼. 그러니까 이른볼은 뭐냐면, 상대방 라켓에 맞는 순간 느껴야 돼요. 만, 느껴서, 자, 했어. 늘어져. 버티고 있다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냐면, 그냥 스타트가 돼버리는 거죠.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상대방 기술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게임할 때 열 번 중에 일곱 번을 이렇게 와요. 세 번은 정확, 정확하게 오고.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래서 제가 아까 마쇼트 할 때도 자꾸 이런 볼을 드리는 게, 이런 거에 대한 대응이 돼야 돼. 기술적으로 잘해야 되는 게 아니라 뭐냐면 침착해야 돼요. 거기서. 자, 자, 여기, 하나, 둘, 요런 거. 그죠? 이것도, 그죠? 오른발이 들어왔다는 거는 지금 한 박자 빨랐다는 거죠. 자, 어이, 여기, 쭉. 자, 자, 아이. 자, 여기, 하나, 둘, 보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